자, 꽝. 자, 마지막. 마지막은 좀 그래도 카오스 네오스, 그랜드 제우스 이런 건데, 아, 슈레올레 두 장. 자, 좋습니다. 아, 그랜드맨 두 장. 자, 그럼 마지막 컨텐츠는 뭐였더라? 하나 더 있었는데 뭐였지? 아, 뽑기. 자, 그러면 이번에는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뽑기는 일단은 보상 목록에 보시면 이렇게 그랜드맨, 카오스 네오스, 더블 히어로 어택, 그리고 레스 오브 네오스, 리버스 오브 네오스, 드래곤 유트 뭐 이렇게 쭉쭉쭉 많이 있는데요. 자, 일단은 여기 보시면 이제 코인 사천이백 개랑 무료 코인에서 사천오백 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앞전에 코인을 한 오천 개 뽑아가지고 이 정도 나온 건데, 일단은 히어로 어택이랑 그랜드맨이 하나씩 없는 거, 없으니까 일단은 이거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첫 번째는 네, 이렇게 나왔고요. 자, 일단은 번개가 바짝 치고 있고요. 번개 내려쳤어요. 울트라레어 하나? 울레 하나? 아, 슈레구나. 리버스 오브 네오스. 자, 다음. 이번에는 그냥 노멀만. 자, 다음. 아, 항상 할 때마다 뽑기야, 뽑기가, 뽑기가 제일 두근두근 거리는 것 같아요. 자, 다음. 자, 번개 치고요. 번개 내려쳤고요. 자, 일단 슈-, 슈레랑 울트라 레어 두 개 확인하면 레스 오브 네오스. 자, 다음. 자, 이번에는 일반 카드. 자, 다음. 자, 번개 치고 번개 내려쳤어요. 자, 슈레 울레 하나. 아, 드래곤 유트 한 장. 자, 다음. 자, 번개 치고 슈레 울레 한 장. 아, 그랜드맨. 자, 그랜드맨 마무리. 그 다음에 더블 히어로 어택 한 장 남았죠. 자, 뽑아주고요. 슈레올레 한 장. 자, 오자만다라.
자, 번개 치고 슈레올레 한 장. 과연? 아, 카오스 네오스. 카-, 자, 일단 카오스 네오스 네 장. 자, 번개 다시 치고요. 번개 내려치고 슈레올레 한 장. 드라고뉴트. 어, 드라고뉴트 진짜 잘 나오네. 다시. 자, 이번엔 꽝. 자, 다시. 자, 번개 찌거리고 번개 내려치고 슈레올레 한 장. 아, 더블 히어로 어택. 아주 좋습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 다 뽑았어요. 일단 뽑기 다 뽑았는데 코인 마저 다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꽝. 자, 마지막, 마지막은 좀 그래도 카오스 네오스, 그랜드 제우스 이런 건데, 아, 슈레올레 두 장. 자, 좋습니다. 아, 그랜드맨 두 장. 그것도 이제 윤광으로. <laughs> 자, 한 장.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카드깡을 마무리하고요. 아, 부족하면 여기서 뽑을까 생각도 했는데, 아, 부족하네. 아, 더블 히어로 어택은 백 장, 백 개네요. 백 개. 뭐 일단은 뭐 세 장씩은 다 있는데, 일단 이거 소모를 해야 되니까 일단은 여기서 없는 걸로 하나 골라서. 돈, 돈이네. 아, 이거 부-, 많이 부족했는데. 결과 경험치 부스터, 이거, 이거 무조건 사야죠. 요즘 반랑자랑 하려니까 너무 부족해가지고. 자, 일단 이것들 하나씩 사고, 엑스트라 카드, 엑스트라 카드 열세 개, 스물여섯 개, 스물아홉 개, 엑스트라 카드까지 하나 딱 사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백 개는 더블 히어로 어택. 자, 이렇게 해서 네 장 마무리합니다. 자, 덤으로 거래 미션까지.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뽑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카드가 잘 나와줘서 아주 기분이 좋고요. 마지막에 그랜드네오스, 그랜드맨 두 장 나와서 아주 마-, 흡족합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